안녕하세요. 애틀랜타 BDS의 한현 부동산 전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택융자 전문인 최윤석입니다.
네, 요즘 그 콘도미니엄 여기 뭐 조지아 텍이라든지 state의 뭐 기숙사 생활 하시는 분들, 젊으신 분들 이렇게 <laughs> high-rise 콘도 구입에 관해서 많이 문의가 오시는데 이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구입을 진행을 하시다 보면은 융자 쪽에도 그러고 저희가 몰랐던 이렇게 꼭 알아야 됐던 또 이런 콘도 시장 같은 경우는 또 변화가 이렇게 뭐 또 생기잖아요.
네. 음, 음, 좋죠. 네. <laughs> 네. 그렇죠. 이제 이번에도 하나 또 새로 생겼지만 일단 콘도는 일반 융자랑 조금 다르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콘도 문의 또 젊으신 분들 또 이렇게 졸업을 하시고 첫 집으로 high-rise 콘도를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 영상을 위해서 오늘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예. 한국에 계신 분들은 좀 헷갈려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제 컨도미니엄이라고 하는데 막상 컨도미니엄이라고 해서 가보면 아파트잖아요.
그죠?
고층 아파트.
네,
그래서 이제 한국하고 미국하고 이제 좀 개념이 다르기 때문에 그 개념을 한번 좀 설명을 하는 건 좋을 것 같아요.
개념이 다르죠. 네, 네.
그래서 한국에서 콘도 그러면은 미국에서는 timeshare잖아요.
그죠?
그죠?
어떻게 보면 한국의 콘도 개념이 저도 어렸을 적에 보면 이렇게 외곽에 강원도라든지 네, 콘도 어디 뭐 놀러 가자 이렇게 하면은 콘도에서 콘도 회원권 뭐 아시는 분 이렇게 빌려가지고 미국에서는 또 다르잖아요, 콘도가.
예. 콘도 가자, <laughs> 놀러 가자. 예, 회원권 있으니까. 예, 예, 그쵸. 맞아, 맞아. 그렇죠. 예, 콘도는 말 그대로 이제 한국에서 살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네, 네,
아파트에. 그러니까 아파트가 컨도미니엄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쵸.
컨도미니엄은 또 줄여서 콘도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아파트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미국에 오시면은 이제 아파트 이제 리스하러 가면 놀래잖아요.
네, 네, 네,
뭐 엄청 큰 단지에 아파트가 있고, 이제 그게 한국에서 얘기하는 아파트, 그러니까 임대할 수 있는 아파트라고 보면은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한국이랑 미국의 이렇게 텀 차이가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콘도라든지 apartment 이게 헷갈리는데 요 이제 소유권이잖아요.
예.
결국에서 미국에서는 예, 소유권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콘도미니엄으로 갖고 있냐, 뭐 timeshare로 갖고 있냐, 아니면은 내가 회사를 통해서 그 apartment를 리스를 하냐, 임대 아파트를 하냐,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임대 아파트를 하냐? 네.
예, 그래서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콘도미니엄을 많이 사시는데 콘도미니엄을 사시는 게 또 장점이 뭐 단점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장점이 분명히 있죠. 이 컨도미니엄 같은 경우는 좀 편리시설이 많잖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수영장이라든지 짐이라든지 뭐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다음에 대신에 이제 HOA가 조금 비싸기는 해요.
네,
그죠? 보통 한 5, 600불인데 이게 절대 비싼 게 아니라는 거는 왜냐면 전기세, 물세, 인터넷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네, 그죠. 네, 네, 그런 건물도 있고 또 가장 좋은 거는 또 호텔처럼 밑에 이제 로비에 concierge가 있어가지고 24시간 secure하다는 거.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건물의 이제 보안성 때문에 이런 거를 많이 장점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건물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어떤 데는 뭐 수영장이라든지 뭐 바라든지 뭐 젊으신 분들 극장 같은 것들 이런 부대 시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젊으신 분들, 특히나 뭐 은퇴하신 분들, 뭐 여행을 많이 다니셔가지고 집을 많이 비시는 분들께 이게 콘도가 많이 인기가 많아요.
보안성도 그렇죠. 바도 오, 좋네요. 뭐 관리할 게 별로 없으니까.
네. 그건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런 게 콘도가 이런 거를 또 장점으로 볼 수 있는데 반대로 단점은 이게 다 공짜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HOA에 포함되어 있는.
예, 일단 예, HOA monthly fee가 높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단점일 수도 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다 따져보면은 또 뭐 높은 것도 아니잖아요.
예. 예. 네.
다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렇죠. 다 포함이 되고 요새 전기세 비싸잖아요.
네, 전기세도 그렇고 지금 뭐 콘도에 이게 뭐 쓰레기도 다 공동으로 다 뭐 버리는 거고, 예, 이런 뭐 부대 시설도 다 이용을 하실 수 있고, 뭐 이런 뭐 피트니스 같은 것도 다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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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따로 뭐 이제 뭐 회원권을 사지 않아도 되고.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콘도를 찾으시는 뭐 목적이 다 다른데, 그렇다면 이 콘도를 사실 적에 뭐 융자를 받아서 사신다 하시면은 이게 보통 타운하우스나 집을 사실 때랑은 또 적용되는 부분들이 또 다르잖아요. 콘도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일반 집보다는 컨도미니엄 융자를 받았을 때는 0.25에서 0.5 정도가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이자가 조금 더 높고.
이자가. 그렇죠. 왜냐면 이제 adjustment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상품 가치로 봤을 때는 그냥 일반 집에 컨벤셔널 론을 은행끼리 서로 사고 팔고 하기에는 상품이 굉장히 좋은 상품이죠, 은행한테는.
네.
근데 이제 컨도미니엄 자체는 아무래도 좀 변수가 있으니 어떠한 이유에 대해서 어떠한 이유 때문에 이제 서로 사고 팔 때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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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융자 진행하는 과정 중에서 또 서류 같은 것도 요구되는 것도 많이 추가적으로 있잖아요.
그렇죠.
이런 콘도 같은 경우는 사실 소유권 자체가 뭐 in unit이라고 해가지고 그 박스 안에, 그러니까 내가 이 겉에 건물은 공동 common area라고 해가지고 공동 소유라고 생각하시고 나머지 내 소유는 이 유닛 안을 유닛을 예, 유닛을 소유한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이제 융자도 뭐 요구되는 서류가 다른데, 융자 저희가 콘도를 이제 구입하시는 손님 같은 경우는 융자 진행한 게 뭐 콘도 questionnaire라고 또 있잖아요.
네. 그렇죠. 유닛을 소유하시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이제 콘도 questionnaire라는 거를 이제 또 받아야 되는데 HOA에서 받아야 하지만 다운 페이에 따라서 요구하는 사항도 조금 있어요.
네.
뭐 예를 들어서 15% 미만 다운 페이 하시는 분은 full questionnaire라고 굉장히 많은 양의 이 콘도 questionnaire를 해야 돼요.
네. 네. 어떤 거를 묻는 거죠?
이제 뭐 full questionnaire는 뭐가 들어가 뭐 다 비슷하긴 하겠지만 lawsuit이 있는지 없는지, 그 저지먼이 있는지 없는지, lien이 있는지, 아니면은 뭐 HOA에서 지금 관리하는 투자 그 property가 몇 채 몇 퍼센트인지를 따져서 이제 융자를 심사를 하게 되는데 15% 이상을 하시면 limited questionnaire라 그래가지고 lawsuit이 있는지 judgment이 있는지 그런 것만 확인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간략된, 그러니까는 줄여진 질문지로 이제 제출을 하는 거죠.
네.
제출을 하는데 그렇죠.
Down pay에 따라서 그게 다른 거죠.
Down pay에 따라서 이제 15% 미만이냐 15% 이상이냐에 따라서 이제 그게 달라지게 되는 거죠.
네. 네. 제가 처음에 언급드린 대로 이제 콘도라는 이제 property type 자체가 소유권이 이렇게 공동 건물 같은 경우는 common area 같은 경우는 공동 소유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은행에서 심사하는 질문 중에서 하나가 이 건물에 뭐 지금 법적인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따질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보험 같은 경우도 다르잖아요. 보험도 이제 HO6라고 해가지고 콘도 보험이 따로 있는데,
그렇죠. 이제 인테리어만 보험을 드시면 되니까 굉장히 좀 저렴하죠.
네. 1년에 200불에서 뭐 500불 안팎이니까 타운하우스나 single house에 비하면 굉장히 뭐 낮게 책정이 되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콘도 같은 경우는 뭐 이자율이 조금 높고 이런 질문 뭐 서류가 조금 더 추가적이고 또 하나는 또 FHA 융자가 이게 뭐 콘도라고 다 되는 거는 아니잖아요.
조금 더 높고. 그렇죠. 다 되는 건 아니고요.
네.
FHA에서 승인된 곳만 융자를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승인이 안 되어 있는 콘도는 FHA 융자를 받으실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FHA는 이제 정부에서 보증해주는 융자인데 정부에서도 그거를 이제 관여한다는 거죠.
그렇죠. 네.
예, 건물 자체에서 승인이 난 건물, 콘도 건물만 이게 하기 때문에 이런 거는 확인을 어떻게 뭐 public record에서 확인이 가능한가요?
아니요, 이제 HOA한테 물어보면 거의 대부분 HOA에서 다 아니까 거기서 이제 답을 들으실 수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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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타운하우스라든지 single house보다는 융자를 진행할 적에도 추가적인 서류가 많은데 보통 같은 경우는 그럼 콘도를 만약에 구입을 하신다 하면은 보통 타운하우스나 single house보다는 뭐 closing에 소요되는 시간이 조금 더 넉넉히 잡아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그 HOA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어떤 HOA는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이제 뭐 pay만 하면 바로바로 서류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있는 반면 이제 또 어떤 HOA들은 인력이 다 해결을 하는, 그러니까 뭐 문의를 해야 그쪽에서 줘야 받을 수 있는 그런 HOA도 있기 때문에 이제 HOA에서 일을 늦게 해, 서류를 늦게 주면 그만큼 closing 시간이 늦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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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요새는 또 한 가지 새로 추가된 그 questionnaire가 있는데 structure에 damage가 있느냐 없느냐를 요새는 물어봐요.
네. 음.
저희 그 플로리다의 콘도 한번 무너졌었잖아요.
네. 얼마 전에.
이제 그 사건 이후로 이제 그 가이드라인에 HOA에서 structure에 damage가 있느냐 없느냐 거기서 yes or no를 꼭 답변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예전에는 이런 question이 없었는데 요새 생긴 질문이라 HOA에서도 이게 해주기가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얼마 전에 손님 하나가 좀 애를 먹긴 했지만 아무래도 이런 그 questionnaire가 하나 더 생겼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무래도 이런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질문을 HOA에서 답변을 해주고 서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대부분 콘도 같은 HOA가 management가 바로 저희가 요청을 한다고 해가지고 바로 하루 이틀 걸리는 게 아니라 시간을 굉장히 많이 잡아먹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콘도 구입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뭐 30일, 20일에서 30일 closing을 잡는 것보다 일단은 넉넉하게, 그리고 이런 뭐 HOA 질문이라든지 HOA 담당 management가 있는데 그런 연락처를 미리 연락을 해 놓으셔가지고 필요한 질문 같은 거를 미리 알아놓으시는 것도 시간 save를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는 뭐 이제 컨도미니엄 사시는 분 계약서가 들어왔다라고 하면 HOA부터 오다를 해요.
그쵸?
이게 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감정보다도 더 신경 써야 되는 그런 것 중에 하나죠.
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젊으신 분들 그리고 또 은퇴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서 이제 high-rise 콘도에 관한 궁금하신 게 많다고 하셔가지고 또 여기에 관련된 융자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네.
예, 그 외에 또 궁금하신 사항 같은 거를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또 좋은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애틀랜타 BDS의 한현 부동산 전문인이었습니다.
주택융자 전문인 최윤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